카메라를 조금 조정해봤는데 지금 이 각도가 더 나을까요? 예전 각도가 나을까요? 요즘 진짜 입소문이 장난 아닌 국산 애니를 한 편 보고 왔고요. 하이텔이었나? 완전 저 피씨통신 시절 그 구십 년대 전설의 그 소설을 원작으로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너무너무너무 인기가 많았고 너무너무너무 팬덤이 두터운 층의 작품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미 영화로도 한번 제작이 됐었는데 이게 무려 저기 안성기, 신현준 주연의. 근데 제가 그걸 미리 봤어요. 예전에 봤었는데 어, 아무튼 시놉을 말씀을 드려볼게요.
수백 년간 은거하던 해동밀교의 백사십오 대 교주가 생명을 제물로 바쳐 절대악의 힘을 얻기 위한 의식을 시작한다. 해동밀교의 다섯 호법들은 그를 막기 위해 힘을 보태줄 새로운 인물을 찾아 나서고 파문당한 박신부, 무공을 위해 밀교를 찾은 현암, 사건의 중심에 있는 예언의 아이 준후가 합세해 거대한 악에 맞서는데 하늘이 불타던 날 새로운 전설이 시작된다.
뭐부터 얘기를 하면 좋을까? 어, 일전에 제가 봤던 이 영화랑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아니, 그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말만 퇴마록이지 아예 다른 영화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영화를 본 계기가 원작 소설 읽던 중에 호기심이 생겨서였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laughs> 말만 뭐 그렇게 하지만 거의 그냥 극, 극, 극 초반 부분을 읽고 있었는데 원작 소설이 거의 무슨 해리포터 시리즈 마냥 엄청 방대하더라고요. 국내편, 세계편, 혼세편, 말세편 이, 이 순으로 보래. 그래서 저는 국내편의 일 권의 초반부 부분을 읽고 있었던 거죠. 약간 해리포터로 따지면 이제 막 호그와트 입학하는 그 부분쯤을 보고 있었는데 어, 영화를 나왔다고 해가지고 보는데 이상한 거예요. <laughs> 제가 원작을 읽으면서 알게 됐던 뭐 개념이라든지 뭐 구성이라든지가 영화랑 뭔가 통하는 게 하나도 없고 그냥 캐릭터 이름만 똑같은 수준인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시리즈가 워낙 많다 보니까 그중에 제일 재밌는 에피소드를 하나 뽑아가지고 이거 영화를 했나 보다 라고 처음에 생각을 했어. 그러면 어느 정도 내가 약간 어리둥절해도 감안을 해야 되는 게 맞지라고 보고 있는데 아, 그게 문제가 아니네. 그냥 영화가 <laughs> 재미가 없어. 재미가 없고 캐릭터들이 매력이 없어. 근데 심지어 그 구십 년대 한국 영화들 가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때 당시 특유의 빠음 정말 덕지덕지 묻어있거든요. <laughs> 불필요한 서비스 씬부터 해가지고 역해 주체성 완전 나발이고 오컬트 에스에프라고 해서 나왔으면 멜로를 그렇게까지 버무려야 될 필요가 있나 뭐 이런 생각이 들면서 되게 되게 좀 보면서 자꾸 막 심란해지고, 그리고 솔직히 이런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캐릭터 비주얼이라든지 <laughs> 특수효과라고 하나요? 그 판타지성을 이렇게 구현하는 그 연출이 너무 구린 거예요. 그러니까 캐릭터 비주얼이라고 하는 게 약간 그 일본 애니메이션 실사화하면 나오는 이런 비주얼 있잖아요. 그거를 이 사람들이 그러고 앉아있는 거예요. 코스프레 한 것처럼. 그래서 어, 물론 당시 한국 에스에프 시장이 워낙 좁았다 보니까 그게 어쩔 수 없는 기술적 한계였을 수도 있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너무 그 저기 울라불라 블루짱 아세요?
아,
막 요정 컴미 아세요? 막 이런 수준으로 거의 나오는 거예요. 막 뭔가 분위기를 무겁게 깔아놓으면서. 그래서 제가 이번 애니를 보면서 진짜 확실히 와닿았던 게 예전에 그 영화가 나왔을 때 원작 팬들이 얼마나 화가 났을까? 아까 시놉시스에서 예언의 아이 준후 해가지고 막 등장을 하잖아요. 얘가 이렇게 중요한 <laughs> 애였구나. 아니 영화에서는 어, 기억에 남는 게 하나도 없네. 아니 서사가 그냥 준우가 메인이고만 준우가 해리포터로 따지면 <laughs> 살아남은 아이인데 진짜 그 시절에도 파이브지고 엘티이고 이랬으면 인터넷 폭발하지 않았을까?
진짜
막 퇴마록 갤러리 막 이런 거 <laughs> 운영되고 막 그랬으면은 뭔가 큰 사건이 벌어졌을 수도 있었을 만큼 영화가 원작과 싱크로가 너무 안 되는 거예요. 그 막 당시 인터뷰 같은 거 찾아보니까 막 제작사 측에서 그 작가님 몰래 막 협의 안 하고 진행한 부분도 되게 많고 일부러 배우들한테도 막 원작 읽어보지 말라고 막 그냥 영화 자체의 캐릭터를 밀고 나가자고 뭐 이렇게 했다고도 하더라고.
그 막
근데 그러면 그 영화를 만든 의도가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 아니 이름만 그냥 퇴마록 해가지고 당시 유명하고 인기 많고 팬덤 많은 소설의 이름만 떼어서 자기만의 또 다른 세계를 <laughs> 만들어 나가겠다는 거잖아요. 그냥 무조건 깔려고 지금 이걸 언급한 건 아니고요. 혹시 어, 이번 애니를 재밌게 보신 분들이 호기심에 영화도 보실까 봐서 굳이 그럴 필요는 없다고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었고요. 일단 저 같으면 원작을 다시 볼 것 같아요. 왜냐면 요즘 추세가 그렇다시피 이 작품도 이 편을 예견하면서 끝나거든요. 애니메이션 이야기로 한번 돌아가 보자면 정말 인상 깊은 부분이 많았는데 그중에 가장 큰 두 가지를 꼽자면 아무래도 원작과의 싱크로율과 캐릭터 디자인이 아닐까 싶걸랑요. 일단 이야기 초반부터 계속 등장하는 키워드가 해동밀교인데 이게 아까 시놉에도 나왔잖아요. 전 사실 해동밀교 원작을 읽을 때도 처음 들어본 종교 이름이라서 이게 진짜 실제로 있는 건지 없는 건지 <laughs> 그걸 찾아보다가 사실 영화를 알게 됐었기도 했어요. 왜냐면 원작 영화에는 제 기억에 거의 언급이 안 됐던 것 같거든요. 근데 이 애니는 제가 읽었다던 그 소설의 극 초반 부분을 그대로 따가지고 구현한 느낌? 그런 입장에서 봐도 되게 오! 막 이러면서 감탄하게 되는 디테일들이 몇 개 있더라고요. 구현이 다 잘 됐다고 <laughs> 생각하는데 특히 제일 좀 약간 어이가 없었던 게 박신부 캐릭터가 <laughs> 아니 아니 무슨 뭐 마동석 아니 그러니까 원작에서도 원래 조금 그 박신부가 좀 덩치가 있다 이렇게 묘사가 된다고 듣긴 했는데 이거는 솔직히 너무 누군가의 사심이 들어간 거 아니야? <laughs> 너무 그냥 아니야? <laughs> 그래서 그 영화에서 박신부 캐릭터 역의 안성기 배우가 캐스팅이 됐을 때 엄청 반박이 많았대요. 그래서 이번 애니 그 캐릭터를 보면서 그 한을 <laughs> 뭔가 여기서 막 몸집을 이렇게 불려가면서 키운 느낌이 들어가지고 너무 웃긴 거예요. 그래서 팬들이 이번 박신부를 처음에 보고 나서부터 좀 신뢰감을 가지지 않았었을까. 그, 그 뭐라 그러지? 금수? 마물들? 아무튼 그 약간 빌런 쪽에 있는 캐릭터들 디자인이 진짜 왔다. 특히 작품 초반에 박신부가 exorcism하는 장면을 보여주려고 성당에 뭔 아스트로트인가 하는 악마가 이렇게 등장을 하는데 진짜 간지 디자인이 엄청 디테일한 게 손 발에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데 그게 약간 예수님 일부러 막 그렇게 한 것도 같기도 하고 또 감탄했던 게 뭐 목소리부터 외형까지 정말 이게 여성인지 남성인지 되게 중성적인 느낌을 되게 딱히 중성이라고 하는 게 막 인간 입장에서 중성이 아니고 어떤 편견에 쌓이지 않은 어떤 정말 신비로운 존재라는 걸 잘 드러내가지고 되게 마음에 들어서 디자인하시고 그리신 분들이 솔로몬의 칠십이 악마도 다 이렇게 해가지고 시리즈로 내주셨으면 좋겠고요. 현암이라는 수행자가 복수를 꿈꾸면서 과거 플래시백을 할 때 수마라는 캐릭터가 나와요. 여기 옛날에 한국 공포 게임 중에 화이트데이라고 있었거든요. 그거가 <laughs> 연상될 만큼 너무 끔찍해. 이게 십이 세 뭐 관람가라고 하기에는 조금 빡센 이미지라고 좀 느꼈고요. 전반적으로 뭐, 뭐 전체적인 구성이라든지 그냥 내러티브 이야기 자체가 막 무섭고 막 소름 돋고 이런 건 아닌데 그런 애들 디자인이 <laughs> 너무 무서워가지고 어, 어떤 사람에게 조금 진입 장벽이 있을 수도 있겠다. 그리고 이제 작중 최종 빌런이라고 할 수 있는 그 해동밀교의 교주 있잖아요. 서교주가 어떻게 보면 너무나 큰 힘을 원해가지고 신의 힘을 받아서 자기가 인간을 능가하는 막 그런 걸 하고 싶어해요. 그러면서 뭔가 각성하듯이 하면서 막 변하는 모습이 있는데 비주얼이 어, 좀 심해. <laughs> 난 처음에 천진반만하는 줄 알았는데 서, 서브스턴스까지 해버려. 너무 무서워. 그 막, 막 불교에 막 시바신 막 이런 사람들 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얘도 막 이렇게 뭔가 오마주 하듯이 나오는데 거의 무슨 닥터 옥토퍼스 같이 나와. 약간 딴 얘기인데 좀 보면서 웃겼던 게 라이트 사이드들한테 막 그래요. 야, 너네가 지금 세상의 빛과 진리를 어, 무너뜨리려고 못 알아보고 이러는 거야. 뭐 이런 식의 대사를 치는데 그게 너무 웃겼던 게 야, 거울을 좀 봐. <laughs> 네가 지금 세상에 빛처럼 생겼니? 왜? 왜 약간 구십 년대 악역들은 뭐 이게 디즈니부터 해가지고 항상 시꺼멓고 조금 끔찍하고 약간 험상궂게 생겼잖아요. 그게 선악을 대변하듯이 약간 잘, 주인공들은 되게 명랑하고 잘생기게 그려놓고 악역들은 그렇게 끔찍하게 그려놓고 그게 그게 너무 웃긴 거야. 자기네들 거울로 보면 뭔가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laughs> 생각을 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서교주 씨가 너무 끔찍하게 생겨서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악역이더라도 오히려 더 fancy하고 성스럽고 우아한 느낌 나는 캐릭터를 좋아하긴 해요. 약간 저기 콘스탄틴의 저 가브리엘이었나요? 틸다 스윈튼이 연기한 그런 캐릭터 겉이 너무 아름다우니까 속이 정말 더 시꺼매질 것 같다는 그런 인상이 들어가지고 좋더라고요. 어, 그래서 서교주 내 취향은 아니었지만 음, 인상 깊긴 했다. impressive했다. 아, 그거가 정말 그 동공이 음, 뭐 다른 캐릭터들도 다 좋았고요. 특히 그 다섯 호법들 있잖아요. 다섯 명이서 뭐 이렇게 막 이렇게 촥 이렇게 하는 그 되게 멋있게 그 드래곤볼처럼 딱 하는 그 씬이 있거든요. <gasps> 정말 한 명 한 명 다 개성 있고 특히 그 호법마다 약간 그 주특기가 있어요. 그거 나와서 싸울 때 정말 너무 재밌는 거야. 과하지 않고 벅차오르는 거야. 이제 중후반부로 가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빌런하고 딱 대치하는 순간이 있어가지고 근데 그때 딱 들었던 생각이 어 잠깐만 지금 러닝타임 몇 분 남았지? 내가 지금부터 이 전투씬을 얼마나 볼 수 있는 거지? 그래서 막 초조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게 좀 아쉬운 점이라면 아쉬운 점이다. 전투씬 좀만 더 넣어주지. 그 작화가 묘하게 약간 그 음, 아 이름 뭐지? 롤 애니메이션 있잖아요. 이거 뭐 징크스 나오고 한다는 그게 살짝 생각이 났는데 그런 판타지 효과까지 보니까 그러니까 애니메이션과 게임의 약간 중간의 느낌이 연출 같다라는 느낌이 들면서 사실 국산 애니로서 엄청난 발전을 어... 이뤄낸 것은 맞으나 그래도 그 전까지 제가 극장에서 봤던 다른 애니메이션 뭐 픽사라든지 디즈니에 비해서는 아직까지 그래도 조금 뭔가 어색한 부분이 있긴 했거든요. 그게 이 영화를 즐겁게 보는데 전혀 거슬릴 만할 정도는 아니었다. 다른 부분이 너무 만족스러워서 그랬나? 결론은 그런 판타지적 연출 진짜 속 시원하게 잘 만드신 것 같다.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아, 색감을 진짜 또 잘 쓰시더라고요. 사실 영화 보면서 제일 먼저 든 생각이 그거였어요. 단순히 각 씬의 분위기에 맞게 색감을 조절하는 게 아니고 색감으로 분위기를 조절하세요. 이게 살짝 다른 거거든요. 그리고 그 표현 범위가 되게 과감한데 뭔가 스킬이 능숙해서 그런가 유치하지 않고 오히려 좀 더 심장 뛴다고 해야 되나? <laughs> 흔히 말하는 영화적 연출이 있잖아요. 뭐 교차 편집이라든지 화면 이동, 막 트랜지션 이런 것도 진짜 능숙했고 다른 일반 영화들과 전혀 차이가 없었다. 아, 그, 그래서 이런 걸 만화 영화라고 하는 건가 봐. 뭔가 좋은 점만 잔뜩 말하고 되게 앙탈 같은 아쉬운 점 하나만 짚고 넘어가긴 했지만 아무래도 국산 애니에 대한 기대감이 별로 높지 않았기 때문에 더 만족한 것도 솔직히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사실 스토리 자체만 보면 아무래도 구십 년대에 나온 이야기다 보니까 그렇게 신박하진 않았던 것 같고 뭐 원작 소설을 읽을 때부터 느꼈는데 뭐 캐릭터들 묘사라든지 약간 대사 재질부터도 되게 그 당시에 막 뭐 무협소설 이런 거 유명, 유행하지 않았나요? 그래서 그런지 약간 그런 톤으로 저는 읽히기도 했었을 만큼 뭔가 그 당시의 시대상이라든지가 되게 많이 묻어나오는 작품이라 생각했는데 그런 지점도 어쩔 수 없이 비슷하게 가지 않았을까. 뭐 딱히 제 취향은 아니었지만 단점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원작에 충실했다라는 장점으로 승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그리고 한편으로는 이미 국산 애니에 대한 그 어떤 이미지적, 기술적 발전에 대해서 조금 더 초점을 둘 수밖에 없다 보니까 이야기 자체는 무난하고 어, 어떤 사람이든 즐길 수 있는 어떤 구성으로 가는 게 맞지 않나, 그게 안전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드는 것이. 아무튼 추천이다. 요즘 이 영화에 대한 호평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어떤 분들은 아 이거 너무 바이럴 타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도 정말 들었는데 아닌 것 같아요. 아 얘도 얼른 이 편 나왔으면 좋겠다. 승희가 뭔지 너무 궁금해. 사실 걔가 진짜 간지캐인 것 같은데. 음, 네, 마무리를 하면서 진짜 마지막으로 문외한으로서 뭔가 느꼈던 점을 하나 더 말해보자면 요즘 적당히 잘생기고 호감형인 캐릭터 있잖아요. 남성 캐릭터들 더빙은 다 남도형 성우가 맡는 것 같다는 인상을 들었어. 저 때는 그거 다 강수진 성우님이 했었거든요. 뭐 게임이든지 국산 어떤 작품이든지 항상 그분 목소리로 들으니까 음, 아 이렇게 세대가 변하고 있구나라는 <laughs> 생각이 들면서 은근 씁쓸하더라고요. <laughs> 네. 아, 안녕.